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퀘스트 갈라크론드 도적인데요. 하늘장군 크락을 쓰려고 이제 퀘스트를 넣었고 입증된 모험가 탐험가도 있네요. 바로 한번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절개 교체하고 이렇게 3개는 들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갈라크론드까지. 이러면 이제 입증된 모험가로 동전 갖고 와서 갈라크론드의 타이밍을 한 번 더 앞당길 수가 있겠죠, 제가.
복수의 불꽃이 타올라요.
홀리 쉣. 빡센 친구가 나왔네. 이러면 일단 퀘스트 걸고 다음 턴에 얘를 내기보다는 동전 잔악무도 악당을 써서 졸개 쓰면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위닝만에, 아, 위닝만 빡센데. 오, 이 플레이 굉장히 과감해요. 저는 저거는 안 잡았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단은 동전 잔악무도 악당. 지금 아니면 나가기 힘들죠? 오, 좋지 않은걸. 좀 더 좋은 카드 나왔어야 되는데.
잔악무도의 날개로 무에서 힘을.
수비 좀 하다가 힐각 보이면 역으로 달리면 되거든요. 굉장히 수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이걸 썼다고? 와, 이걸 쓰네? 오, 하늘장군 크라그 이거 다음 턴에 쓸 수 있겠는데요? 이번 턴에 꽤 쓸만하게 나가겠는데? 그러면은 얘 하나를 지우고 얘를 차라리 그밥을 합시다. 그밥을 하는 게 쓸만할 것 같아요, 그냥. 지금은 졸개빨로 막아야 돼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일이 두 배면
고블린 졸개 발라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얘 진화시키면, 얘 진화시켜도 되는데 얘는 도발 달려있으니까 얘를 진화시키죠. 주문 공격력이 있으니까 체력 복구했다고 생각을 할게요. 약간 아쉽긴 하지만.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엔검, 딱정벌레알, 이렇게까지만 나오면 괜찮아요. 아까 저였으면 이제 딱정벌레 알을 잔악무도 천재로 잡았을 텐데 약간 상대방 플레이가 약간 아쉬워요. 일단은 지금은 크락을 안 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냥 낙인으로 쳐서 정리를 하고, 티탄 졸개 같은 거 괜찮거든요, 지금. 티탄 졸개로 그냥 이득 교환해버리고, 얘를 깔 필요는 없죠, 제가.
달려! 마수리!
용군주시여.
뭐야, 갈라크론드도 섞었다고요? 대박이네. 일단 크라그 있으니까 다음 턴에 크라그로 이거 뚫어버리면 되거든요. 크라그 개꿀. 야, 이래서 크라그 쓰는구나. 쓸만한데요. 갈라크론드 만세 줘서 한 방에 뚫으면 되겠죠. 네. 원각 달달하고, 그리고 처절한 이득 교환. 예, 위닝 마법사 상대로는 절대로 필드 내주면 안 되기 때문에 필드 안 내줄 거예요.
기본도 착실하게 잘 되고 있긴 하거든요. 아, 박어. 박어 어떻게 잡지? 사실 박어는 잡기 싫긴 한데 이러면 그냥 박어 무시하고 달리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용군주시여, 당신의 그늘이 되겠습니다.
박어 무시하고 달리는 게 조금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악한 일격 차라리? 배신도 괜찮은데 차라리 킬각을 봅시다. 이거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맞다 보면 아파요. 꽤 아파요 지금 제 필드 딜. 그냥 딜카드 골랐습니다.
이 주문이면 되겠지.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도발, 오, 도발 좀 까다롭네. 크롱스? 아, 크롱스가 나오면은 사실 변신하고 싶긴 한데 또 욕심을 부리고 싶긴 하거든요. 한 번 기원이 남아있어서. 일단은 저 영웅에게 피해 5 주는 거 먼저 쓰고요. 주문 발견해보자.
무에서 힘을, 무에서 힘을,
암살 갖고 오고.
다시 공허로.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여기까지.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달려!
킬각은 뭔가 안 나오네요, 아쉽게. 일단은 다 달려놨고, 이거 다 지우긴 또 힘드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예, 오, 이거 상대방도 한번 템포 세게 땡기려고 하는데요.
용의 군주님을 위해 야들야들한 사이드.
예, 상대방도 풀필드로 따라왔고, 툭 치고 냉혹한 집결. 내 예상이 맞았다. 에이, 너무 아니란데? 이거 하나 해놓고 안 죽는다고 한 거예요? 그냥 암살하고 풀어줄게요.
당연히 이쪽이 맞죠?
다시 공허로.
와, 크라그가 이 판에 솔직히 좀 캐리했는데요? 이거 뱅크를 들고 가죠? 상점가 털기에다가 모험가에다가 이거 동전 해가지고 엄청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상대 닉네임 봐. 와, 하스스톤에 한이 맺히셨네. 일단은 쾌 걸고요.
일단 모험가까지 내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다음 턴에 뱅클 사기 한번 제대로 쳐볼게요. 지렸다. 갈라크론드 만세. 아, 동전. 아, 이거 아, 애매하긴 한데.
훈련할 때처럼. 훈련할 때처럼.
에휴, 뭐야. 뒤 없어요.
수리 수리.
나이스. 여기 올인했죠? 여기 침묵 맞거나 뭐 하면 끝나죠. 여기 올인해버렸기 때문에. 아! 아! 아, 데모. 아. 개오바. 망했다. 개망했다.
가볼까?
어떻게 데모가 나오냐. 아, 올인했는데 망했어요. 아, 변장한 침투원 너무 싫은데? 낙인 치고 절개는 쓰지 맙시다. 그렇지. 차라리 얘가 쳐서 얘가 죽으면 나쁘지 않아요. 이런 괜찮아. 이런 거 오히려 괜찮아.
한번 가볼까?
영능 차놓을게요. 코스트상 영능이 깔끔할 것 같긴 해요. 아, 파트 2. Oh my god, 강도왕 토구액을 할만한데? 할 수 있을 때 하자. 차라리 왕관 고르죠? 제가 왕관 진짜 잘 안 고르는데
한번 가볼까? 마수리!
일단 한번 뚫어놓고. 망할. 계열받네. 이런 쾌 다 깨는데? 플릭 있으니까 그래도 플릭으로 한번 지우고 갈게요. 이거 어차피 주는 건 할 수 없어. 이건 할 수 없고
한번 가볼까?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은색이기는 반칙이었는데. 아,
결속, 정화, 완결.
겁나 얄밉네. 좀 낙인 쳐보자. 눈 발견.
용의 군주님을 위해
오, 코볼트 졸개? 나이스. 코볼트 졸개로 잡으면 기분이 나쁘지 않지. 대규모 부활만 안 맞으면 할만하거든요? 아, 전시관. 이런 미친 카드를 받나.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갈라크론드 변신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될 판인데
무에서 힘을.
배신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그래, 여기까지 딱 하고 배신 쓰면 되겠다. 여기 있는 애 중에 하나 죽었나 본데. 이거 얘 잡아주고. 아니, 좋은 전설 많잖아요. 왜 이런 거만 줘. 개망했네. 다음 턴 무조건 변신.
이거 아플 거다.
개망했다. 교환각 실화인가? 꿈인가?
보아라.
아니, 바로 알바트로스 나오는 거 봐, 씨.
하늘을 어둠으로 물들여 악몽이 모두를 지배하리라. 퀘스트를 주시오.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용군주시여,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훈련할 때처럼. 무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진짜.
날 두려워해라. 어둠이 옅어진다.
어우씨. 다 투자, 다 투자. 아, 너무 더럽다, 진짜, 부활사제.
종말의 시작.
필 또 카르투트.
종말의 시작.
제발. 아! 카르투트 두 마리 미쳐버렸나봐요. 어떻게 뚫어, 이러면. 크라그? 할만해.
날 두려워해라.
나 이렇게 뚫자. 다시
공허.
이렇게 뚫고 계획대로야. 일단 계획대로야. 일단 계획대로야. 치고, 잠깐만, 이거 11딜.
퀘스트를 받았어.
아, 절개. 절개. 와, 이게 Amazing, amazing! Amazing! 와, 이걸 이겨? 상대방 진짜 개빡치겠는데? 이게 바로 2대4 치겠는데요?